괴생명체들로 가득한 우주정거장 안을 탐험하면서 괴생명체들의 정체를 밝히고 내 정체도 밝혀야 되고 우주정거장의 미스테리도 밝히고 하여간 이제 베일에 쌓인 부분을 다 알아내면 됩니다.
아주 흥미로운 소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팀 게임을 재미있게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매주 할인 4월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들은 어째 다 우주에서 노는 게임들이네요. 그래서 SF 게임 마니아이신 이발 소장님 오늘 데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사실은 SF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쵸.
그냥 SF 게임들을 소개하다 보니까 뭐 어거지로 누구 하나는 초청해야 되니까
네, 다 그냥 구색을 맞추는 겁니다.
SF 마니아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재밌는 SF 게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번 주 무료 게임부터 만나볼게요. 네, 이번 주는 에픽스토어에서 4월 29일까지 포더킹을 무료로 배포 중이네요.
친구들이랑 같이 해도 재밌는 게임이죠.
네, 그리고 파나티컬에서 생츄어리 번들이라는 아주 아주 혜자스러운 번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네, 이것도 뭐 게임이 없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워킹데드랑 디스 오브 마인.
네, 이 두 개만 하더라도 굉장히 혜자스러운 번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5월 7일까지 봄맞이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
다이렉트 게임즈 가격은 언제나 괜찮고 랜덤 박스는 없습니다, 지금.
그쵸, 많이 아쉬워요. 그럼 매주 할인 시작하겠습니다. 외계인들의 손아귀에서 지구를 구해내고 5년이 지난 지구, 인류는 남은 폐잔병 외계인들과 공존 중입니다. 어디에나 그렇듯 말썽을 부리는 녀석들이 꼭 있네요. 이번에는 착한 외계인들과 힘을 합쳐 말썽 부리고 있는 폐잔병 외계인들의 행패를 막는 게 우리의 임무입니다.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는 스팀에서 24일 출시 예정으로 녹화 중에는 아직 출시가 안 된 모습이네요. 아마 오늘 안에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정가는 24,400원이고 출시 특가로 5월 2일까지 반값에 만나볼 수 있는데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싸게 55% 할인해서 11,000원에 출시가 됩니다. 스팀에 등록하시면 되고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오늘 출시하는 엑스컴 신작 키메라 스쿼드인데 50%를 출시하자마자 할인하길래 신작 소개 겸해서 가져왔습니다.
굉장히 저렴하네요.
네, 여기 보시면 1시간 후에 플레이할 수 있다는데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은 아마 여러 스팀 리뷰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 개판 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네, 저희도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 영상을 다음 주 초까지는 올리겠습니다. 이게 5월 2일까지 할인이니까 우리 리뷰 영상 보고 구매해도 뭐 늦진 않을 것 같네요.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싸요.
이 저렴하다는 거는 뭐 볼륨이 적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더라고요.
네, 기존의 엑스컴2를 매우 라이트하게 만들고 본인들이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어서 내는 약간은 좀 테스트 겸 시험적인 게임 같아요.
저는 이런 거 언제나 응원합니다.
플레이해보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나와 있는 정보들만 알려드리자면은 장르는 똑같이 턴제 전략, 그래픽과 엔진은 겉보기로는 엑스컴2와 똑같아 보입니다.
그렇네요.
그런데 설정이 좀 당황스러워요.
정말로 이거 당황스럽네요.
아까 게임 소개할 때도 뭐 5년이 지난 후에 외계인들과 공존한다는데 엑스컴2를 재밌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두 눈을 의심할 만한 트레일러가 지금도 아마 뒤에 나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주 분개를 하고 있어요.
외계인들하고 동료를 맺었어요, 한 팀으로.
아주 역하다고 그냥 여기저기서 토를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제목도 가관인 게 키메라 스쿼드.
이 스쿼드라는 게 팀이잖아요.
내가 이제 엑스컴2에서 외계인들하고 처절하게 싸워서 간신히 이겼는데 아마 저랑 비슷한 사령관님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엔 그 녀석들과 손을 잡는다니.
갑자기 5년 만에 짝짝꿍하면서 동료가 되었다니 진짜 믿을 수가 없는 일이, 참 통탄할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고, 내 수많은 부하들을 얘네들이 죽였던 애들인데 가증스럽네요, 진짜로.
아직도 전 손이 떨립니다.
게임 플레이상의 특징을 보자면은 기존과는 다르게 11명의 고정된 요원들을 다루게 됩니다. 옛날에는 내가 이제 나만의 캐릭터를 특정지어서 키울 수 있었죠, 내 요원들을. 그리고 임무 중 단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게임 오버가 돼요.
그래서 외계인을 총알받이로 세운다, 이런 식의 전략은 구상할 수 없겠네요.
네, 그래서 임무를 다시 스타트해야 되기 때문에 옛날에는 뭐 죽어도 일단은 인류의 생존이 목표이기 때문에 내 옆에 동료가 죽든 말든 일단 나아가는 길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동료가 죽으면 끝나고, 또한 전투에서 변경된 가장 큰 특징은 턴을 나눠서 가져가게 됩니다. 무슨 의미냐면 옛날에는 인간 턴, 그러니까 내 턴, 내 요원들 5명이라면은 5명 쫙 플레이하고 턴 넘겨주고, 외계인들 쫙 다 플레이하고 턴 돌려받고 이런 시스템인데 지금은 내 요원 한 명 턴, 외계인 쪽 한 턴, 내 턴, 적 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1.4로 한 명을 녹이고 시작하는 이런 플레이가 어렵겠네요.
네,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렴한 데다가 50% 할인으로 스타트를 하는 거 볼 때는 일단 볼륨 면에서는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얘네들도 아마 엑스컴 3를 내기 전에 시험적으로 테스트해보는 게임 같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게임 갈게요. 꿈틀거리는 검은 생물체한테 공격받는 꿈을 꾸고 깨어난 주인공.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하려는데 뭔가 좀 이상하네요. 하나하나 찾아보니 밤에 꾼 꿈이 꿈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던 거야. 와, 대박. 나를 속였던 거죠, 모두들. 이상한 괴생물체로부터 살아남고 진실을 찾아내야겠네요. 프레이는 스팀 정가 33,500원으로 현재 스팀에서 할인을 안 하지만 다이렉트 게임즈 봄맞이 프로모션으로 75% 할인해서 8,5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스팀에서 구매하면 한글 지원이 없지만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시면 한글 지원이 있으니 꼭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셔야겠습니다.
네, 다이렉트 게임즈 봄맞이 할인 겸해서 그냥 충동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장르는 생존, FPS, 공포, 미스테리, 액션, SF. 주 초점은 미지에서 오는 공포를 다루는 게임이에요.
저희가 걱정되는 게 이거 다이렉트 게임즈 할인할 때마다 가져오는 게임이라서 또 사거리라고 또 놀림받을 것 같아요.
네. 뭐 오랜만에 가져온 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작년에 GOTY를 몇 개 받았던 컨트롤이라는 게임과 분위기가 유사해요. 컨트롤을 처음 하면서 뭔가 프레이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괴생명체들로 가득한 우주정거장 안을 탐험하면서 괴생명체들의 정체를 밝히고 내 정체도 밝혀야 되고 우주정거장의 미스테리도 밝히고 하여간 이제 베일에 쌓인 부분을 다 알아내면 됩니다.
아주 흥미로운 소재입니다.
FPS이기 때문에 액션이 포함되어 있지만 무조건 싸울 필요는 또 없어요.
그죠?
다양한 해결 방법을 통해 진행할 수 있는 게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다. 이 게임의 최고 장점은 방금 말한 플레이의 다양함이에요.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길을 개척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캐릭터 육성을 뭐 육체를 강하게 만들거나 머리를 좋게 만들거나 바이오쇼크처럼 초능력을 강하게 해서 만들거나 나만의 플레이 스타일로 진행을 해 나갈 수 있는데, 그 어떤 미션이라 해도 뭐 육체를 키우든 초능력을 만들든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올렸다 하더라도 순간의 번뜩임만으로 클리어할 수도 있는 그런 다양함이 있는 게임이에요.
개인의 기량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네요.
예를 들어 해킹 능력이 필요한 문이 가로막고 있다면은 해킹 있는 사람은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닌데 위에 조그마한 비밀 통로를 발견했다. 일반적으로는 갈 수 없는 길인데 내 육체 능력을 강화해서 점프가 닿는다. 그러면은 그 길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거고, 다양하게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서 내 마음대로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진행한다면은 이게 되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다른 장점은 분위기가 진짜 좋습니다.
분위기 굉장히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갖고 있죠.
예, 컨트롤처럼 분위기 하나로 먹고 사는 게임인데 미스테리함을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요. 보통 이런 게임들은 내 정체가 뭔지도 몰라요. 나는 누구지? 하는 이런 게임이 있고, 그 내가 있는 이곳도 수상하고 주변 사람들도 수상하고 그리고 플레이하고 있는 내 캐릭터도 수상하고 하여간 미지의 공포를 잘 구현해냈습니다.
미지의 공포라는 게 SF 게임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단점이 좀 치명적인데 맵을 되게 짜증나게 만들었어요.
네. 이거 길 찾기.
그래서 첫 번째로 굉장히 복잡하고 두 번째로 그 복잡한 구역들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거 왔다 갔다 거리는 것도 귀찮고 스트레스 받는데 적들도 리젠됩니다.
죽였던 적들이 다시 있어요.
또 매우 불친절한 편에 속하는 게임이라서 더 짜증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정말 쥐약인 게임인데 그래도 제가 공포 게임을 좋아하니까 꼭 해보고 싶은 게임입니다. 다음 게임 갈게요. 이상한 괴물들과 사이코 녀석들이 가득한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같이 미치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 웃기는 세계에서 마음 놓고 방아쇠를 당겨봅시다. 보더랜드 핸섬 컬렉션이 또 엄청난 할인을 하고 있네요. 스팀 정가로 핸섬 컬렉션을 구매하려면 24만 6천원인데 5월 8일까지 94% 할인해서 15,360원에 판매 중이지만 역시나 다이렉트 게임즈로 오시면 조금 더 싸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2K에서도 지난주에도 소개했던 2K 번들의 보더랜드 핸섬 콜렉션이 포함되어 있죠.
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혹시나 여러 가지 게임들이 없으셨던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변에 없으면은 뭐 여기 엑스컴 1편도 있고 $20 내면은 여기 모든 거를 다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쵸.
여기도 얘도 얘도 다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뭐 조금 돈 더 내고 보더랜드 사면서 딴 것도 가지고 싶다 하면은 이거 하는 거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뭐 다락에서 사든가 아니면은 스팀에서 구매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장르는 FPS, 액션, 멀티, 협동, 오픈 월드, 유머, 그리고 farming RPG다.
이게 굉장히 특이한 게 FPS와 RPG가 합쳐졌어요.
네, 보더랜드 3가 나왔지만 그래도 완성형인 보더랜드 2가 정감이 좀 가죠 더. 그 게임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머러스하고 광기로 가득 찬 행성에서 미친 사람들하고 신나게 총질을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인데 이게 친구들이랑 하면 더 재밌어요.
아주 유쾌하게 재밌는 친구 한 명 잡아서 같이 하면 더 즐겁죠.
친구들도 약간 정신 이상한 애들로 섭외하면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한 명씩 있잖아요, 다들 주변에.
본인일 수도 있고, 근데 본인은 모릅니다. 그런 거는 잘. 그래픽은 지금 보기엔 구리지만 카툰 렌더링이라 그나마 좀 비비지 않나.
그렇게 어색함이 없어요.
뭐 호불호는 갈릴 수 있는 그래픽이지만 그래도 옛날 건데도 봐줄만 한 거는 카툰 렌더링의 효과가 있다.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장점은 정말 다양한 총들이 있어요. 총마다 특징도 다 다르고 커스텀하는 재미도 있고 개그총도 있고 하여간 다양한 총을 쏴보는 재미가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총을 내가 수백 개 준비했는데 그중 하나는 마음에 쏙 들 거야. 이렇게 말을 했었죠.
바꿔 말하면은 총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진득히 플레이하는 유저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분들.
이렇게 바꾸기 귀찮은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약간 그렇거든요. 그냥 하나 손에 맞으면은 그냥 그것만 주구장창 쏘고 다니는데 이런 사람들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또 스토리보다는 개성 있는 캐릭터들의 특징이 두드러진다.
이게 성우들도 뛰어나고 연기력 목소리가 다 뛰어납니다.
얘네들이 살고 있는 곳이 너무 이렇게 척박해서 그런지 NPC들이 하나같이 개성 있고 뒷 배경이나 숨겨진 스토리들도 하나같이 흥미롭고 재밌어요.
네.
단점은 약간 디비전 느낌의 단점이 있는데 밸런스가 엉망입니다.
<laughs> 디비전.
네.
<laughs>
그냥 스토리만 깨볼 생각이라면 상관없는데 뭐 디비전도 똑같잖아요. 스토리만 깰 생각이라면은 그냥 돈 주고 사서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고 뭐 2회차 3회차 파밍 요소 다 즐기고 할 거면은 이게 밸런스가 엉망인 게 점점 눈에 보일 거예요.
그렇죠.
한 3회차까지 가면은 이제 쓰는 총만 씁니다. 나머지 총들은 다 쓰레기예요.
파워 밸런스가 좀 안 맞겠네.
또한 파밍 게임의 고질적인 단점이 노가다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도 레벨이 딸리면은 딜이 안 박혀요. 요즘 그 디비전2도 딜 안 박힌다고 사람들 난리 났는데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면 레벨을 다른 데서 막 올리고 와야 되고 좋은 무기 얻어야 되고 하는 등 하기 싫은 노가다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사실 이 노가다 요소들은 좀 취향 차이라서.
그쵸, 호불호죠.
그쵸.
저는 뭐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요, 노가다가.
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파밍 요소를 좋아하는 거죠.
네. 네, 오늘 게임들 다들 우주정거장 뭐 이런 곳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서 숨을 참고 진행했네요.
네, 숨을 쉬시고 그 우주 정거장이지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플레이도.
아, 정말요?
네.
<laughs> 저 그런 말로 <laughs> 한 게 아니라 그냥 개그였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압니다, 저도. 네. <laughs>
FS는 제가 별로 좋아하는 장르가 아닌데, 예, <laughs> 다시 할게요.
FS가 아니라 이제 SF입니다.
SF 장르는 제가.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험블 초이스 포즈 안 하신 분들 잊지 마시고 꼭 하시고 다음에 저희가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